네, 주민직선 4기 전라남도 교육감 인수위원회가 직선 3기 주요 사업 40여 개 가운데 15개 사업을 개선 사업과 검토 사업으로 분류했습니다. 인수위는 이에 따라 청소년 미래도전 프로젝트와 농산어촌 유학 등을 개선 사업으로 분류해 전남 교육의 브랜드화와 지역 소멸 대비를 위해 실질적 효과가 있는 방향으로 개선할 예정입니다. 또 통합 운영학교와 창의융합교육관 등은 교육청 내부에서도 개선 의견이 있는 데다 내실 있는 대안 마련을 위해 검토 사업으로 분류됐습니다. 전라남도가 1,000만 원 이상 지방세를 체납한 294명의 고액 상습 체납자를 대상으로 해외여행과 해외 직구로 수입하는 물품에 대한 체납 처분을 관세청에 위탁했습니다. 전라남도는 또 올해 명단 공개 사전 안내문이 발송된 286명에 대해서도 11월 16일 명단 공개와 동시에 관세청에 수입물품 압류를 추가로 의뢰할 계획입니다. 국민의힘 김용판 국회의원이 경찰청 자료를 분석한 결과 2017년부터 지난해까지 5년 동안 전남의 교통법규 위반에 대한 과태료와 범칙금은 모두 1,890억 원이 부과됐지만 이 가운데 20%가 미납된 상태여서 미납 비율이 전국에서 가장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같은 기간 광주의 경우 19.21%가 미납된 상태여서 전남과 전북에 이어 세 번째로 높았습니다. 전라남도가 진행한 예쁜 정원 콘테스트에서 신안의 파인 크라우드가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파인 크라우드는 소나무와 함께 즐기는 정원을 주제로 소나무 분재와 자연석 폭포 등 한국적인 정원 모습과 현대미가 가득한 실내 정원 그리고 휴게소 등이 자유롭게 어우러져 그 가치를 높게 인정받았습니다. 이 밖에도 순천 예술의 성과 완도 선희 장미 쉼터 등 11개 정원이 최우수상과 우수상 등을 수상했습니다. 지금까지 목포에서 전해드렸습니다.